있었는데 걔 입장에서 되게 어, 어 했어?
크게
밥 먹어. 맘마 먹어, 맘마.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결국 또 빠른 공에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우리가 만루의 기회를 잡았지만
부장님도 좋죠. 관리시더라도 깜빡한 선택지가 없으니까.
명확한 우리 입장의 형식이 명명백백한 갑에게
이게 겸 지방대 지리학 전공, 로스쿨 출신의 백없는 거. 개왕따.
도발이 심합니다.
와, 이
꼭.
악스.
아싸.
꼬리. 바이. 아스 안녕.
나의 말에 너는
띠용.
왜 여러 번 입혔어?
오늘 밖에 안 나가니까.
어, 밖에 안 나가?
제, 내 친구들도 기숙 가서 연애만
서둘러 중장비가 오고 있는 그때 주변의 사람들이 외마디 비명을 질러.
일로 와. 아이고 예뻐. 음. 음.
바로 짐 싸서 강남으로 컴백해. 이거 안 할 겁니다.
시작합니다. 에게 걸려오는 전화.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많이 좋아졌다고 들었는데 최근 갑자기 눈에 띄게 불안해하더라고요. 아직도 그때 일이 예서를 괴롭혀? 예서 잘못 아니었잖아.
옥순 하이파이브.
약속한 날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나타나면 어쩌자는 거야.
당연히 아빠인데 알건 알아야지.
손, 옥순 손. 옳지. 옳지. 손. 옳지. 옥순 손. 옳지.
야, 빨리 문 닫아. 직장 내 폭력이야 이거. 너 한 번 더 누르면은 월요일날 오십 문제야. 안녕.
하위. 잘 잤느니?
근데 거기서 삼십팔을 했더라고요. 그때 좀 느꼈죠. 티브이엔님 같은 경우도 정말 세계적인 포커 플레이어고.
좋았어. 일로 와, 줘.
왜? 밥 먹었어?
아니?
아니 먹고 있는데 왜 주워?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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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숙이. 옳지 옳지. 앉아 앉아. 옳지.
바이바이.
이거 맞아?
어 맞아. 이게 옛날에는 거품 안 나게 이렇게 따랐잖아.
맞아, 맞아.
그렇게 따면 배에서 이 거품이 나와서 배가 뿌글뿌글해지는 거야.
아. 안 좋대? 아, 과학적.
지 혼자 연습을 많이 했어. 저 내가 저
지금 표정 왜 그래요?
없는 손을 주시. 어,
와. 어리둥절이야.
어. 손. 오케이. 코. 그렇지. V. 아니야, 약간 달라. V.
언니 오빠가 너 여기 냄새 맡으려고 여기 꺼내놨어.
너 가도 너 맡을 거야.
너 가도 묻혀놓을 거야 여기. 일로 와.
태민 닮았지 않아 뭔가 이거?
태민?
생각지도 못한 등장.
졸려?
졸린 척하는 거 아니에요?
나와. 배고파.
뭐야? 이거?
헐, 미네하고 파리 나왔네.
음. 어, 맞아요. 질 것 같아요.
누가?
파리가.
파리가. 뚝뚝이, 뚝뚝이,
음, 좋아.
어. 너네 옆집은 얘 키우는지도 모르겠다.
몰라요.
너무 조용해서.
말만 알아보지? 맞아.
얼마 전에.
저희가 사건 현장부터 차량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아, 저기 우리
잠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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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